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일곱 시 뉴스 제주 시작합니다.
제주 사삼 특별법이 개정된 후 후속 조치에 대한 관심이 높은데요.
정부가 희생자들에게 지급할 배보상안과 관련해 이 보상금을 누구에게 또 어떻게 지급할 것인지 구체적인 밑그림이 나왔습니다.
정부안에 대한 유족들의 반응도 궁금하실 텐데요. 첫 소식 안서연 기자가 전해드립니다.
올해 초 사삼 특별법 전부 개정 이후 팔 개월 만에 보상 기준이 마련됐습니다. 행안부는 먼저 위법행위로 인한 손해 보전까지 포함해 특별법상 위자료를 보상금으로 정의했습니다. 사망 행불 희생자 보상금은 구천만 원으로 하고 후유장애와 수형인도 장애 정도와 수형 일수 등을 고려해 구천만 원 이하에서 지급하도록 했습니다. 상속 대상 인정 범위도 갈등을 최소화하는 방안으로 조정됐습니다. 천구백육십 년 이전 사망의 경우 당시 민법에 따라 큰아버지 등 호주가 상속권을 갖지만 배우자나 형제가 상속권자가 될 수 있도록 현 민법을 따르는 특례를 뒀습니다. 또 무덤을 관리하거나 제사를 지내는 오촌까지 보상 청구권을 갖도록 했고 희생자의 사망 또는 행방불명 이후 신고된 혼인관계의 효력을 인정하기로 했습니다.
삼 년간 신청을 받고 오 년간 단계적으로 보상할 예정입니다. 그 내년엔 천팔백십억 정도가 예산에 반영이 되어 있고요. 그 오 년간 한 구천억 정도가 소요될 것으로
이 정부안은 앞으로 보완 입법 절차를 밟게 되는데 연내 국회를 통과해야 내년부터 예산 집행이 가능합니다.
여야 간사의 합의가 있으면 선논의 절차를 밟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야 간사 합의를 통해서 우선적으로 심의할 수 있도록.
빠른 시일 내에 과거사의 해결 모델로 삼 년 안내 이걸 제주의 영령님들을, 사삼 영령님들을 회원할 수도 해주면 좋고.
미흡하지만 대승적 차원에서 정부안을 받아들인 유족의 소망이 올해 안에 풀릴지 주목됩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안서연입니다.